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쪼아입니다. 오늘 마루랑 황금 같은 주말을, 주말 아닌 주말을 보내고 있어요. 마루는 귀여운 파란 티를 입었어요. 제가 사준 건데, 내가 사준 거 맞나? 아무튼 그래요. 마루야, 얼굴 좀 보자. 엄마 귀찮아요. 어깨 주물러라, 엄마가 하면서. 엄마를 하녀로 생각하니?
원래 스타일이 개인의 스타일이 그래서 이제
응? 응? 엄마가 하녀니?
경우에 따라 표현이 많이 화두 자체가 이게 잘 틀립니다.
응? 아이고, 마루야. 마루 뭘 먹고 있어? 뭘 먹고 이렇게 이쁘니?
남은 그런 한동훈 위원장이 한 위원장도 이제 있을 수 있죠.
응.
왜?
응.
선거에 도움이 안 된다.
응.
그다음에 대파 논란 그리고 이제 의료 2,000명 보수하는 바람에
마루 너무 이쁘다.
그렇지만 한 위원장이 이제.